아멘. 이 호세아서는 계속해서 개인 선지자 한 사람의 가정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지금 계속해서 일깨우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상태가 이러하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런 상태를 버리고 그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법정에 선 피고인, 어떤 영적인 상태의 법정이고 피고인인가 보면은 오늘 2절에 보면은 여기에서 서로 막 다투고 하는 그런 영적 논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이거는 이제 법정 용어죠. 논쟁을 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첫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사단의 참소. 우리가 욥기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자, 그리고 천사들하고 이게 마귀하고 같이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을 다 돌고 와가 하나님 앞에 가가 이제 이 얘기 논쟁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내 종 욥을 봤느냐라고 하니까 봤습니다. 잘 살던데요. 축복받았던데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욥이 그렇게 하나님 말 잘 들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래? 그럼 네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그 욥의 생명은 건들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참으로 욥이 내가 복을 주니까 나를 섬기는 건지 진짜 섬기는지 네가 시험해보라. 이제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이제 사단이 가서 막 욥의 가정에 막 시험을 하죠. 그래서 자녀도 죽게 하고 재산 다 빼앗기게 하고, 그 다음에는 막 몸에 질병이 와서 막 가려움증인 것 같아요. 보니까 막 헌데가 있어서 못 참으니까 기와장을 가지고 막 긁었다.
그러니까 아내가 저주하고 도망가 보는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 참소한다는 거. 사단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놓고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참소해요. 저 대구선교교회 김일아이라는 목사가 있는데요 하면서 가가 막 자꾸 고발해요. 그래 하나님은 그 고발 듣고도 지금 어떻게 보면 들은 척 만 척하고 있어요. 이 사단의 참소라는 거, 이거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습니다. 지구 멸망하는 그날까지 사단은 계속해서 참소할 겁니다. 그런데 그 형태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니까 우는 사자 같다고 했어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막 쉬운 말로 하면 눈이 시뻘게가 이제 잘못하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 왜? 참소하려고. 그리고 넘어뜨리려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변호인입니다. 영적 변호사예요. 시편 43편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이제 마귀가 참소했으니까, 고발을 했으니까 법정이 열릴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변호한다. 그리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우리를 참소하는 자를 시편 기자는 간사한 존재다, 불의한 자다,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변호사는 누구예요? 보좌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내용이 계시록 7장 10절과 히브리서 7장 25절 여기에서 항상 간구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우리의 변호사가 누군가? 성령이에요. 이 성령은 로마서 8장 26절에 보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서 내주하시면서 막 탄식하고 있어요. 탄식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로 자연 발생적인 변호죠. 그래서 우리가 깨닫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복할 수 있도록 그래 이끌어 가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만이 우리를 살려요. 그 살리는 힘이 바로 기도 속에서 나와요. 그러면은 우리의 현재 속에서 모든 것이 변화된 삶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영적인 법정에 선 피고인이라고 그랬으니까 첫 번째는 영적인 법정은 어떤 건가? 2절에서 5절에 보면은 영적인 법정이 거기에 소개됩니다. 그래서 논쟁하고 논쟁하라고 그랬어요. 이제 막 말로 서로 이제 붙는 겁니다. 법정에 가면 그러잖아요. 검사가 막 논고하고 변호사는 변호하고 있고 판사는 그걸 다 종합적으로 <laughs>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판결을 하죠. 그래서 이 법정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뭐가 깨달아져야 하는가 하면은 악한 행동을 중지하라. 이 호세아서에서 악한 행동은 뭡니까? 지금 완전 타락된 모습, 그거 중지하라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에 빠지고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사랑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것. 이 악한 행동을 중지하라는 거고, 그 다음 이 법정에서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의 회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의 근거가 뭡니까? 원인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선택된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가 여러 가지 문제, 상황, 뭐 위기, 갈등 이런 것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뭐요? 회복시켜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법정에서는 보면은 나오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에서 보면은 사랑하는 자를 따른다라는 겁니다. 그거 포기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마음에 의하여서 따라가게 되는 것, 이거를 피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 21장 마지막 절에서는 보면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막 마음에 끌린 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지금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래서 네 마음에 끌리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그걸 보고 살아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고발당한 피고인 8절에서 13절. 이 고발당한 피고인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변호사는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이걸 어떻게 살려낼까요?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살려낼까요? 그거는 정확한 언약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딴 거 없습니다. 이 언약 회복 안 되면 이스라엘이 회복이 안 되죠. 노예로 갔다가 피언약 회복하고 돌아오고요. 그 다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동정녀 탄생하실 임마누엘을 회복하고 오고요. 그리고 로마의 그 속국에서 돌아오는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정말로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복음 아니면 안 된다는 그게 바로 고발당한 피고인을 살려내는 거예요. 이 형태가 어떤 형태인가 하니까 사사기 21장 25절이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 판단에 옳은 대로, 내 판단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고 내가 기준이에요. 내 수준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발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들은 어떤 자인가 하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난 자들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나오죠. 하나님을 떠난 자. 그리고 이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에요. 우상 숭배자들이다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면은 고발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명 놓친 자, 고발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참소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창세기 3장에서 보는 것처럼 아담 하와가 고발당하죠. 스스로가 고발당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먹지 마라 하는 거 먹었어요. 먹고 나니까 지금까지는 생각조차 못했던 수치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은 수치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러나 죄를 지으면은 스스로가 수치스러워지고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안 해도 부끄러움 속에서 막 살아가요. 그런가 하면은 네피림 시대 사람들, 이들이 고발당했어요. 왜? 하나님이 내려와서 이래 보니까 이것들이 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또 자기 생각과 계획이 다 악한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계획한다는 게 다 악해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전부 자기들을 위한 그런 계획을 하고 그런 생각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은 바벨탑 시대를 통해서 보면은 고발당한 자들은 우상숭배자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없이 하나 되자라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원네스죠. 그런데 바벨탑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 없어도 된다, 상관없이 하나 되자는 거예요. 오늘날과 같이 에큐메니칼 주의자들인 거예요. 막 모든 종교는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자 이렇게 하는 그 상태를 말하죠. 그 다음에 고발당하는 자, 누가 고발을 당하는가? 복음 방해자. 복음을 방해하면 다 고발당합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하나님의 판결은 뭐냐라고 할 때에 회복이다. 하나님이 이제 재판해야 될 거 아닙니까? 판결은 뭐냐라고 할 때 회복이다. 그 말씀이 14절에서 17절까지 내용이 그렇게 구성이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회복시켜 가는가? 하나님의 위로와 첫사랑으로 회복시킵니다. 첫사랑과 은혜죠. 이걸 회복시키는데 성경에 보니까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이거를 소망의 문으로 삼는다. 이스라엘이 그 아골 골짜기에 있는 해골대와 같다는 겁니다. 그 해골대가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고 그것이 육체로 형성이 되어졌을 때에 또 생기를 대언하게 하시고, 그래서 말씀이 대언되고 생기가 대언되니까 그 말라 비틀어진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 영원히 죽어서 멸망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던 우리가 복음을 받고 성령을 체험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자녀가 되어졌다. 그래서 이 사실을 그렇게 소망의 문으로 삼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앞에 보면은 나는 네 남편, 2절부터 해서 말할 때 나는 네 남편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 말은 나는 이스라엘, 너희는 나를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만은 나는 너희를 아들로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범죄한 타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자녀로 취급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회복이 되고 나니까 나는 네 남편, 나는 너의 남편이다. 이제 회복이 된 거죠. 그러면서 조건이 있어요. 바알의 이름을 네 기억에서 제하라. 우리 기억 속에서 우상의 이름 같은 거, 뭐 우상 숭배 그런 내용들을 다 제하라는 거예요. 그리 진짜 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면은 그런 어떤 생각을 다 버리라는 거예요. 오직 나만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회복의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는 삶이 회복됩니다. 삶의 회복은 21절과 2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이게 그 아들 이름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응답하리라. 그렇게 삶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23절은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구원 역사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 축복으로 완전히 회복시킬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 7절에서는 긍휼을 여김을 받은 자는 긍휼의 복을 받은 자는 남을 긍휼히 여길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결론적으로는 우리의 변호사가 누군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법원 앞에 가면은 막 빌딩에 막 변호사 이름들 막 쫙 걸려 있죠. 근데 그 가운데도 보면은 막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이거 전문 저거 전문 있고. 그런데 그 변호사는 승소를 잘하는 변호사도 있고 뭐 싸워서 맨날 지는 변호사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돈 잘 버리는 사람이 있고 굶는 변호사도 있다, 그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변호사는 100% 승률입니다. 바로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께서 우리의 변호사다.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호세아 2장의 읽은 부분에서 붙잡아야 될 내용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법정에 선 피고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변호사로 그리스도를 붙이시고 성령을 붙이셔서 100% 승률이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해도, 우리가 이런저런 죄를 지었더라도 주 예수께서 당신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심으로 우리 죄를 먹보다 더 검고 주홍빛보다 붉은 죄를 흰 눈 같이 흰 양털같이 희게 하셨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진짜 뽀얀 세마포 옷을 입혀주셨다. 이거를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꼭 붙잡으시고요. 아직도 영적으로 법정 다툼을 하면서 맨날 법정에 왔다 갔다 하는 심령들이 있다. 그들에게 정말로 좋은 변호사를 소개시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행복과 자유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사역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영적인 법정에 선 피고인이었는데 가장 귀한 법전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믿지 못해서 연약하고 부족함 가운데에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죄책에 빠져서 헤맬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이 다 이루었다고 하셔서 참으로 우리의 참된 변호사가 되셔서 모든 흑암사단 저주의 세력을 꺾으시고 우리에게 참 자유와 행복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영원한 언약을 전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 베푸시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참된 해방구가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밖에 없음을 전하게 하여서 저들로 하여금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영적으로 이와 같은 법정에 선 사람들이 내 가족일 수도 있고 내 친구일 수도 있고 내 가까운 친척일 수도 있는데 참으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잘 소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